제주도의 한 호텔 등 사업장 6곳에서 직원 139명의 급여를 상습 체불한 것이 드러나 체불 문제가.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륜입니다. 3년에 걸쳐 진행된 본 사건의 피해자는 대부분 20, 30대 청년이었는데요. 그 중에는 청소년까지 포함되어 있어 심각성이 더욱 대두되었습니다. 해당 사업주는 체불금 정리는 뒷전으로 미루고 노동자들에게 소액체당금, 즉 국가에서 1천만 원 이내로 금전을 지급받는 제도를 신청하라며 적반하장으로 나왔다고 하죠. 근로의 의무를 다했는데 급여를 제대로 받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속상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지급일이 지나도 받지 못하는 월급, 퇴직을 했는데 14일 이내에 퇴직금을 받지 못하거나 상당한 근무기간 동안 제대로 된 월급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러한 체불로 고통받는 노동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법적 장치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만일 이러한 문제에 연루되었다면 가장 먼저 임금채권소멸시효를 점검해보고 적극 법적 대응을 해나가는 것이 맞습니다. 근로기준법 제49조에 따르면 임금채권소멸시효는 3년에 해당하기에 그 기한이 매우 짧은 편입니다. 소멸시효가 지나버리면 말 그대로 소중한 급여를 모두 날려버릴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문제가 발생했다면 가능한 빠르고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급여를 제대로 받기 위해 어떤 조치들을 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 임금체불로 문제가 벌어지면 진정 절차를 밟습니다. 쉽게 말해 밀린 임금을 지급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건데요. 노동청에 진정이 접수되면 임금체불 경위와 임금 지급 시기 등 사실관계를 확인한 후 지급을 지시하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 돈을 받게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사용자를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처벌하는 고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밖에 민사 절차를 통해 미지급 임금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는데요. 만일 임금체불금품 확인원을 발급받았다면 지급명령 신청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는 소송에 비하여 간편한 절차이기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이 경제적입니다. 원고가 단독으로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지급명령 결정문을 토대로 체당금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은 본 제도의 상당한 장점이 될 수 있지요. 하지만 분쟁이 예상된다면 애초에 민사소송으로 진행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사업주가 지급명령에 이의 신청을 해버린다면 결국은 본안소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임금채권소멸시효 내에 적합한 법률 대응책을 찾는 게 현명합니다.
밀린 임금을 확실히 회수하기 위해서는 증거자료를 준비하여 관할 법원으로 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승소 판결문을 받으면 마침내 집행권한을 얻고 강제 집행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이것으로 사업체의 재산을 압류하는 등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밀린 돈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상대가 재산을 처분해버리는 것이 우려된다면 보전처분을 신청해야 합니다. 확실한 회수를 위해서는 잊지 말고 꼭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소장의 접수부터 준비, 재판 과정, 강제 집행에 이르는 과정을 혼자 처리하기는 막막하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을 위해 대륜의 민사전담팀에서 체불금과 관련한 분쟁에 가장 적합한 솔루션을 도출하여 가장 효율적으로 체불임금 문제를 해결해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법률 상담 받아보십시오. 감사합니다.